오늘은 새콤달콤 치킨무로 깍두기를 담궈볼 건데요. 시작해볼게요. 고고! 처음에 영상처럼 치킨무 물을 쫙 빼주세요. 그 다음 치킨무를 빈 용기에 담아주세요. 이제 밥수저 기준으로 참치액젓 반 큰술 넣어주세요. 다진 마늘도 조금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 반 큰술 넣어주세요. 집에 파가 있으시면 파도 조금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양념이 잘 섞이게 버무려주세요. 이제 맛있는 새콤달콤 깍두기가 완성이 된 것 같은데요. 어때요 여러분? 보기에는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요. 치킨무로 깍두기 담그기. 라면이나 짜파게티에 같이 반찬으로 먹으면 정말 괜찮은 간단 레시피입니다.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.